네, 안녕하세요. 저는 광주에서 설치와 영상 작업을 하고 있는 작가 정유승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작품은 궁극의 터전이라는 작품인데요. 최근 도시의 재개발이나 재정비에 따라서 낙후된 지역과 오래된 공간들이 허물어지면서 거기에 살고 있던 사람들이 어디로 이주를 했을까에 대한 궁금증으로 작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지속적으로 작업해왔던 성매매 집결지를 주제로 더 나은 삶의 공간이 아닌 도시의 개발에 따라 밀려나는 사람들의 흔적을 찾고자 하는데요. 양동 닭전머리라 불리우는 성매매 집결지의 현장도 절반의 지역인 성매매 집결지가 철거 중이거나 이미 철거가 완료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곳에 살고 있었던 성매매 여성들의 흔적을 찾아보고자 양동 철거 현장의 흙을 직접 퍼서 전시장으로 옮겨와서 성매매 업소의 건물 지형도에 따라 다시 흙을 배치하는 작업을 하였고, 도시에서는 사라졌지만 터전을 지키고 있던 성매매 여성들의 역사 그리고 이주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그런 여성들의 흔적을 추적하는 작업을 하였습니다.